일본어로 말해봐요. 일본어로 대화해요. 日本語で喋りましょう. 일본어로 오, 샤, 베, 리. また会いに来ました. 또 만나러 왔어요. 천송이입니다. 송선생です. 현지에서 배운 듯 생생한 표현들로 일본인 친구와 유창하게 수다를 떠는 그날까지 자연스러운 일본어 고치 표현들 알려드릴게요. 오늘의 표현입니다. そんなわけないじゃん. 그럴 리 없잖아. わけ. 아, 이 친구. 저는 사실 JLPT N3 강의도 함께하고 있는데요. 이 わけ가 너무 많이 들어봤는데 막상 말하려면 어떻게 활용해야 하지? 라고 어려워하시는 표현 중 하나랍니다. 이번에는 나이와 함께 어떤 의미로 활용할 수 있는지 다양한 형태들을 한번 연습해 볼게요. 먼저 단어 살펴볼게요. 파티, 파티라는 뜻이죠. 이렇게 장음들이 함께 들어가 있는 카타카나 하나하나가 글자이기 때문에 정확하게 외워주셔야 하고요. 그리고 T, 이 외래어를 일본어로 표현할 때 기존의 규칙으로는 소화할 수 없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작은 글자를 요음이라고 불렀었죠. 이 요음 앞에 올 수 있는 2단이 아닌 다른 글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야유요가 아닌 작은 이로 T라는 단어를 표현했답니다. 이런 발음들 여러분들이 카타카나를 보고 정확하게 그 발음을 읽으실 수 있어야 하기 때문에 외래어 단어들 많이 많이 외워보시면 자연스럽게 그 발음의 규칙들이 눈에 보이실 거예요. じゃん, じゃない의 줄임말인데요. じゃん은 뭐뭐잖아 정도의 의미로 해석하시면 돼요. 기본적으로는 뭐뭐잖아? 처럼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고 뭐뭐잖아 라고 확인하는 느낌이 될 수도 있어요. 잘 활용하시게 되면 그야말로 아, 이제는 회화를 마스터했다 라고 느낄 수 있는 표현일 수도 있겠어요. 決まる, 정해지다 라는 동사인데요. 오늘은 に決まってる, 뭐뭐로 정해져 있다, 즉 그게 당연하다라는 문형 안에서 활용해 볼게요. 두 번씩 말해봅시다. 파티, 파티, じゃん, じゃん, 決まる, 決まる, に決まってる, に決まってる, 決まってる. 그렇죠. 이가 축약된 형태인 거 눈에 보이시죠? 그럼 오늘의 오샤베리 한번 들어볼게요. ねえ、明日のパーティー来ないの？そんなわけないじゃん。行くに決まってるでしょ？
의미 살펴볼게요. 있지, 내일 파티 안 와? 에? 응? 그럴 리 없잖아. 당연히 가지. 네, そんなわけないじゃん. 그럴 리 없다. わけがない가 원형으로 그럴 리가 없다. 객관적인 이유를 근거로 해서 그럴 수 없어, 그럴 리가 없어 확신하는 표현으로 이야기한답니다. 사실 비슷한 말로는 はず라는 친구가 있는데요. 그때는 주관적인 느낌이 다소 강하기 때문에 わけ를 많이 쓴답니다. そんなわけないじゃん 하시면 그럴 리 없잖아. そんなわけないよ 하시면 그럴 리 없어. そんなわけないです. 그럴 리가 없어요 처럼 다양한 형태로 활용하실 수 있어요. わけ 기본적으로는 이유, 까닭이라는 뜻이랍니다. 그리고 決まってるでしょ 아주 많이 들어보셨죠? 決まる 정해지다를 활용해서 뭐뭐로 정해져 있잖아, 즉 그게 당연하잖아 라는 뜻으로 씁니다. 당연하다고 생각할 수 있는 다양한 상황들, 보통체라고 불리는 반말 앞에 함께 연결해서 씁니다. 그러면 같이 한번 오샤베리 나눠볼게요. 여러분들이 너무 많이 들어보셨던 이 そんなわけ를 강조해서 직접 한번 말해보세요. 제가 A를 해볼게요. 네, 明日のパーティー来ないの?でしょ? 来るでしょ? 그지? 오는 거지? 아주 잘하셨어요. 이렇게 문형을 활용해서 회화에 녹이는 경우 굉장히 많은데요. 부분적으로 끊어서 해석하지 않고 통째로 외운다는 느낌으로 활용하셔야지 더 빠르게 입에 붙이실 수 있답니다. 특히 わけ 시리즈는 물론 다소 강한 느낌이 있을 수 있지만 정말 정말 많이 쓰는 그럴 리가 없는데 그럴 리 없어요. 좀 더 조심스러운 느낌이 깔려있는 확신의 표현이니까요. 외워서 반드시 연습해 봅시다. 久しぶりに 마찬가지로 오랜만에 宿題です. 숙제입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またおしゃべりしようよ。じゃあね。